오늘 영상에서는 명확한 데이터로 증명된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 중학교 배정 단지, 즉 톱2 단지를 소개합니다. 실제 특목고와 자사고 진학률은 해당 지역 학군의 수준을 평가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 중 하나입니다. 뛰어난 진학률은 우수한 교육 시스템과 높은 학생들의 학업 역량을 의미하며, 이는 부동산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럼 바로 그 탑2 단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기 용인시에 위치한 용인기흥더샵 단지입니다. 이 단지가 속한 중학교는 매년 과학고와 외국어고의 다수의 학생들을 진학시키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뛰어난 진학률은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과 학생들의 꾸준한 노력 덕분입니다. 더샵 단지는 기흥역과 가깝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며 학교에 대한 학부모들의 높은 신뢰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단지 배정중학교의 특목고 진학률은 실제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학군의 우수성을 입증합니다.
두 번째는 경남 양산에 위치한 양산물금롯데캐슬 단지입니다. 이곳 배정중학교 역시 특목고 진학의 강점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 부정적 의견도 있으나 최근 중학교가 특목고 진학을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며 진학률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양산물금 롯데캐슬은 주변에 발전하는 교육 환경과 더불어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중학교는 지역 내에서 과학고와 외고, 진학자를 꾸준히 배출하는 중학교로 명성이 높아 학군 수준을 가늠케 합니다.
특목고 진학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해당 중학교의 교육 역량과 학생들의 학업 수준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높은 진학률은 과목별 심화학습과 학생 맞춤형 지도가 잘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용인기흥더샵과 양산물금롯데캐슬 배정중학교의 사례에서 보듯 이들 학교는 특목고 진학률을 통해 학군의 우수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학군 강세는 해당 단지의 부동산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학군 선택의 가장 중요한 기준 중 하나는 바로 특목고 진학률입니다. 용인기흥더샵과 양산물금 롯데캐슬은 이 지표에서 돋보이는 단지입니다. 우수한 교육 시스템과 탄탄한 학업 분위기를 갖춘 배정중학교 덕분에 학부모들의 관심과 신뢰가 높습니다. 앞으로 아파트를 선택할 때 반드시 특목고 진학률 데이터를 함께 고려하여 자녀 교육에 가장 유리한 학군을 선택하시길 권장드립니다.